네, 안녕하세요. 6월 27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벌써 6월도 다 지나갑니다. 1년의 반이 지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마다 1분 1초를 주님 앞에 값있는 복된 그리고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는데 참으로 남은 인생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04장 부르겠습니다. 204장. 예전 찬송가는 379장입니다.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인생의 성공과 실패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이 산상수훈의 결론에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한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 산상수훈 전체의 결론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 비유는 바로 이 집 짓는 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인생이라는 인생의 집을 지어나가죠. 그리고 그 집이 얼마나 큰가, 얼마나 화려한가, 얼마나 웅장한가에 따라서 인생의 이 성공 여부를 평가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회에서는 자신 내가 어떤 집에 사는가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성공 여부를 가늠하는 그런 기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라면 많은 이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목회하면 목회에 성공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총회장이 되면 큰 권력을 얻은 것처럼 자부합니다. 또 대형교회의 장로가 되고 또 집사가 되면 신앙생활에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선교사라면 대형 프로젝트 사업을 잘했으면 성공했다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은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기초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사람이 함께 집을 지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이 집을 짓고자 하는 그런 소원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가족과 함께 편안히 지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집의 구조도 비슷했을 것입니다. 대문도 있고 현관도 있고 거실도 있고 침실, 부엌, 욕실 이런 모든 기본적인 구조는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집에 근본적으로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기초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팔레스틴은 사막 지역이죠. 모래 땅이 많습니다. 그래서 집을 지으려면 그 모래를 파내고 바위가 나올 때까지 오랫동안 땅을 파서 그 바위 위에 기초를 세워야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뭐 그렇게까지 할 거 있어? 딴 사람도 다 그렇게 하는데 뭐 나라고 그렇게 할 필요 있어? 여러분, 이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평소에는 그렇게 달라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더 크고 화려해 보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위기가 닥치자 근본적인 차이가 나기 시작했죠. 25절을 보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혔을 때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집은 그대로 서 있었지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크게 무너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집을 짓는 데 있어서 이 반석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린도전서 3장 11절을 보면 이 터는 곧 그리스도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은 어디에 달려 있는가? 반석 되신 그리스도 위에 집을 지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집을 지어나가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지은 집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지어지지 않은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아무리 성공 가도를 달리는 것 같아도 재력이 있고 학력이 있고 또 자식들도 잘 되고 사회적으로 지위와 명예를 얻고 이런 모든 것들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 위에 지어지지 않은 집은 결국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비록 보기에는 수수해 보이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위에 지어진 집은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 전에 이 권모라고 스탠포드를 졸업하고 그리고 암호화폐 회사를 설립해서 엄청난 투자자를 끌어들여 가지고 승승장구하며 제2의 스티브 잡스라는 그런 명칭까지 받았지만 순식간에 시가가 폭락하고 그리고 자신의 돈만 챙기고 도주하였는데 최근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약 46억 7,800만 달러의 벌금을 물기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자기의 가진 재산 모두를 다 털어놔야 될 것이죠. 어쩌면 모자랄지도 모르죠. 여러분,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은 이렇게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 인간적인 기초는 화려하고 웅장해 보여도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지어진 집은 영원합니다. 둘째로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집을 지을 때 어떤 재료를 쓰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기초도 중요하지만 재료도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2절에 보면 집을 지을 때 여러 가지 재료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금과 은과 보석과 나무와 짚으로 지을 수 있다. 여러 가지 재료를 쓸 수 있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불로 심판하실 때 금, 은, 보석으로 지은 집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나무나 짚으로 지은 집들은 타서 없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건축자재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아버지의 뜻대로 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순종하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집을 반석 위에 짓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받아들였다는 그 믿음이 어떻게 증명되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서 순종으로 나타나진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삶에서 순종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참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은 모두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노아는 순종함으로 방주를 지었고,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이삭을 제물로 드렸고, 라합은 순종함으로 정탐꾼들을 숨겼고, 모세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순종으로 나타나질 때 비로소 그 믿음이 참 믿음이라고 증명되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때는 그 사람이 참 믿음인가 아닌가 잘 구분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이런 고난이 닥칠 때 참 믿음은 별처럼 빛나지만 가짜 믿음은 집처럼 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기초에 두고 있는가? 아니면 나라고 하는 것에 세상의 기초를 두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위에 기초되어 있지 않은 것은 곧 타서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그 참 믿음이 무엇으로 판정받는가? 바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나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늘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기초는 어디 있는가? 내 믿음의 기초는 어디 세워졌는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은 진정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 있는가? 그리고 내 믿음은 정말 순종으로 그렇게 증명될 수 있는가? 오늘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억만 죄악 가운데 죽었던 우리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반석 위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참 믿음을 가진 사람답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